와, 너무 예쁘다.
화이팅!
화이팅!
혼돈이 짜요.
혼돈이 짜요.
저녁 드셨어요?
잠 잘 잤어요?
아, 잘 잤어요.
어제 티비 보다가
뭐 봤어요?
금쪽이.
아.
네, 금쪽이 보다가 늦게 잠들어가지고 새벽 네 시?
오.
그래서 너무 늦게 잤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잤습니다.
오, 다행이다.
밥 먹고 왔어요?
네?
밥 먹고 왔어요?
네.
어, 뭐 드셨어요?
오.
맛있겠다. 김치전.
와.
부럽다.
라디오 잘하고 올게요.
네.
화이팅!
화이팅!
짜요 짜요.
이 정국아 너무 잘해요.
네.
점점 너무 하고 싶은 일들.
제가 그 피곤까지는 어떻게 조절해드릴 수는 없지만 제 목소리로 조금이나마 에너지를 받으셨다는 것만으로 너무 다행입니다. 집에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없어 보여. 이리 와 안아줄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있다면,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이제 맛있는 거. 우리 사랑이 커져서 커져서 그래. 이렇게 하루 끝에 너와 내가 만나 마주하니 감사해. 하루 끝에 위로가 너를
머리에 남자 말야 이제 모르겠단 말야 그냥 안아줘.
법으로 더 높아진 알지쓰리 함량,
더 건강한 루트,
더 루트 알지쓰리 비티진.
잘 나왔어 정말.
상담전화 일육육공 사구팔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나에게 꼭 맞는 생유산균 락토핏.
피, 피, 피 아기아기 락토핏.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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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도 락토핏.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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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족 락토핏.
맞춤형 생유산균. 찌개.
KBS 쿨 에프엠 오마이걸 효정의 볼륨을 높여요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은 매일 이 시간에 퀴즈를 하나씩 내드릴 예정인데요. 왜냐면요, 여러분에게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요. <laughs> 오늘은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들께 치킨 보내드릴게요. 퀴즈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새해를 맞아서 독서에 푹 빠지신 거 알고 계시죠? 며칠 전에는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라는 책을 읽다가 이 문장에 눈길이 갔습니다. 인생은 고통과 무료함 사이를 오간다. <laughs> 결핍은 고통을 낳고 안전은 무료함을 낳는다. 그래서 인생은 너무 고단할 것 같은데? 과연 저는 인생이 고통과 무엇을 오간다고 잘못 말했을까요? 일 번 무리수, 이 번 무기력, 삼 번 무모함, 사 번 무알콜. 보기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일 번 무리수, 이 번 무기력. 정답을 찍어주세요. 샵팔구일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이고요. 어플 콩과 케이비에스 플러스는 무료입니다. 재치 있는 오답은 보기 오 번이라고 하셔서 보내주셔도 돼요. 총 열 분께 치킨 보내드립니다.
있어서 닥스메디는 자연유래 성분으로 만듭니다. 화학계면 활성제는 없애고 자연유래 성분은 추가하고 양치 후 사과를 먹어도 쓰지 않은 치약. 아이와 엄마 모두 치약은 닥스메디.
겨울철 한파와 폭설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먼저 한파 소식이 들리면 수도 계량기와 수도관을 보온재로 감싸고 수도꼭지를 조금 열어 물을 흐르게 해서 동파 사고를 대비해야 하는데요. 만약 수도 계량기가 동파됐다면 각 지역 수도사업소 또는 국번 없이 내 점포 주변 눈을 스스로 치우고 필요할 경우 염화칼슘이나 소금, 모래를 뿌려 미끄럼 사고를 예방합니다. 눈이 많이
우리 냥이 취향 저격 집사력 폭발하는 이공이오 냥냥펀치키쇼 마곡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 구호선 마곡나루역.
여러분 많이 응원 좀 부탁드리고요. 두 분에게 궁금한 점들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할게요. 성식님 준비되셨을까요? 오! 우렁차다! 네. <laughs> 저희가 끝나고 이제 실로폰 칠 수 있으면 실로폰 치고 싶은데 제가 못 쳐가지고 일단 노래 먼저.
음악 끝나고 제가 치겠습니다.
아, <laughs> 그러셔도 돼요. 그럼 노래 듣고 올게요. 김성식의 저 높은 곳.
저기 구름 위 고요한 하늘, 신의 존재를 다시 믿게 되는 저 높은 곳, 초록빛 바다 노을빛 들판, 한 번도 본 적 없는 색들이 춤추는 그곳, 세상이 좀 더 선해 보여. 바람결 따라 운명을 맡겨 저 높은 곳에서 보려 한다면 꿈꾸던 세상을 봐. 내겐 그런 곳이죠, 저 높은 곳. 두 개의 날개 이끄는 대로 내 머릿속을 가득 채우는 상쾌한 바람, 내 발 밑에서 지구가 돌아 수평선과 술래잡기 하다 하루가 다가 세상이 좀 더 새로워져 더 진실하고 공평해 보여. 저 높은 곳에선 마음을 열면 삶의 진리도 열려. 내겐 그런 곳이죠, 저 높은 곳. 포근한 안개 투명한 달빛 손에 닿을 듯 가까운 별빛 터질 듯 뛰는 심장의 울림, 바로 그곳 저 높은 곳. 포근한 안개 투명한 달빛 손에 닿을 듯 가까운 별빛 터질 듯 뛰는 심장의 울림, 바로 그곳 저 높은 곳. 저 바람 속에 가만히 저 높은 곳에서 보려 한다면 꿈꾸던 세상을 봐. 내겐 그런 곳이죠. 저기 이 모든 걸 보게 해준 저 높은 곳.
와, 대박. 이야, 실로폰 가고요. 마타하리 넘버 김성식의 저 높은 곳 라이브로 듣고 왔습니다.
오늘 귀염둥이 이주연 씨가 솔타리 본다고 엄동설안에 케이비에스 앞에 쪼르르 갔대요. 인사해주세요.
음,
아,
오.
어머, 여기 오픈 스튜디오에 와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이주연님 어디 계세요?
이주연님, 주연아!
어, 저기 뒤에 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괜히 이름 부르면 쑥스러우셔가지고 막
음.
네네네.
대답을 잘 안 하시기는 하는데 일단 케이비에스까지 와주.
저 엄동설한. 유명한 뮤지컬 많이 본 사람들도 레베카만큼 탄탄한 드라마가 있을까라는, 그때 너도 그러지
네네. 음.
네, 맞아요.
않았어요? 네.
너도 그러지 않았어?
<laughs>
<laughs>
아,
네, 나도
그래가지고, 예.
반전돼.
그랬어요.
나 그래가지고 그때 되게 놀고 있습니다.
<laughs> 노래를 가지고 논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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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좋아해요? 나 아까 칭찬 알러지 있다고 그랬는데 약 드시고 오셨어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네, 알러지가 치료됐습니다.
어, 치료가 됐네요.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또 같이 일하는 분들이 칭찬해 주시면 또 그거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아, 진, 아, 진짜 최고예요.
네, 그렇죠.
예. 음.
님 캐릭터와 본인 성격이 싱크로율 몇 프로인지 좀 궁금하다고 여쭤보시네요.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되게 솔직히 이게 좀 한 반 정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한 오십 퍼센트?
음. 그 솔라님이 보는 게 더 정확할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어, 근데 오빠가 진짜로 이제 저보다 나이가 더 많지만 어떨 때 보면은 동생 같을 정도로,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그러냐면은 뭔가 되게 허당끼가 있고 좀 귀여운 면모가 있어요.
네. 음. 음. 약간 댕댕.
설명을 하나요?
네, 그 솔, 네.
아, 설명을 하는 거구나.
아, 제가 괜히 안, 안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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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긴 했는데 또 어떤 곡 준비해 주셨는지 알려주시면 더 듣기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번 넘버는 이제 인생이란 이란 넘버고,
어, 네네.
오.
또 이 넘버가 원래는 이제 아르망과 같이 부르는 넘버인데 일단 제가 그냥 혼자 좀, 네, <laughs> 독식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넘버 중에
그러니까.
네.
하나기도 한데요.
네.
네, 굉장히 사랑스러운 넘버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솔라님은 라이브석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여러분은 솔라님 클 마타리의 넘버 솔라님이 부르는 인생이란 듣고 왔습니다.
머리 가다듬어 볼까요? 숨찬 하루에 숨표, 쉼표를 찍어드리겠습니다. 하루의 끝과 처음이 만나는 시간. 스테이.
오마이걸 효정의 볼륨을 높여요. 남회장님.
오마이걸 효정의 볼륨을 높여요 사 부 시작했고요. 문자 한번 솔라님 읽어주세요.
정유진님, 김성식 배우님, 요즘 솔라님과의 회차 커튼콜 때에는 매번 솔라 타하리의 포즈를 보면서 다
아,
<laughs>
따라하시더라고요. 하트를 하면 하트를, V를 하면 V를. 혹시 그 이유가 뭔가요? 아이돌이 되고 싶은 마음? 크크크. 솔라 배우님은 이렇게 계속 따라하는 김성식 배우님을 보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어, 계속 커튼콜에서 따라하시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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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쩌다가 보니까 막 되게 막 재밌는 걸 많이 하더라고요.
왜 따라하죠?
근데 아이돌이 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제가 아이돌이 되기엔 아직 나이가 이제 많아서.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이제 막 솔라가 뭐 하나 봤는데 막 이렇게 하트도 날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네. 예, 예.
근데 어, 며칠 전에 이제 새해가 밝고 나서 갑자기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아, 그, 뱀, 뱀이다.
어. 그래서 저도 이렇게 따라했어요.
예.
그 끝나고 나, 나와서 이제 혹시 그거 뭐였어? 그러니까 뱀이래요.
어, 저 바로 알겠는데요?
맞아. 어. 근데 모르더라고요, 오빠는.
저는 막 이렇게 춤추는 줄 알았어요.
모르는, <laughs>
이렇게. 춤추는 줄 알았는데 어, 뱀, 뱀이더라.
저 어쩌지?
아, 오빠 그냥, 그냥,
갑자기 고장났어 나.
예.
어, 오빠 오늘
예.
아.
그냥.
생각나는 아무거나 티엠아이.
아, 진짜 이 오빠 미치겠네!
아, 뭐 이상한 거 생각났다, 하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이상한 거 하나 생각났죠. 방송에서 뒷탈이 있는구나, 이거는.
아니야.
뭐예요?
타이어.
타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씩 자세하게 이야기를 좀
티엠아이.
아.
나눠볼게요. <laughs> 아, 네.
어, 어.
되게 독특하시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시죠?
어, 그랬나요, 제가?
아니, 제가 이렇게 느끼고 있어서.
아니, 아니, 그, 아니, 그렇게 됐냐고요.
<laughs>
아, 아니요.
<laughs>
그런 얘기를 들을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 잘
영화상에.
네.
모르겠습니다. 네.
어, 너무 일단 궁금한데요.
음.
일단 솔라님께서 수제비
음.
네.
얘기하셨는데 혹시
수제비.
네네.
어떤 이야기인가요?
어, 저는 이제 좀 티엠아이 쪽으로
음.
네네.
넘어갔는데,
네.
음.
오늘 제가 또 이 라디오 직전에 김치 수제비를, 김치 수제비에 김치전을 먹고 왔어요.
아.
어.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고 와서 수제비로 한번 비밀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좀 티엠아이 이야기로 수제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네. 네네.
아.
어, 그럼 김치 수제비를 고른 이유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왜냐면 하얀 수제비도 있고 이런데 왜 하, 하필 김치 수제비였는지 궁금합니다.
아,
아.
제가 또 김죽 김사라고 김치에 죽고 김치에 사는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그러시구나.
우와.
김치를 정말 좋아해요.
어.
우와.
그래서 수제비도 그냥 수제비보다 무조건 김치 수제비.
아, 그러시구나.
우와.
예.
어, 아니 그 느낌이 이제 수제비는 하얗고 빨간 김치 수제비는 좀 더 칼칼한 그런 매력이 있을까요?
김, 그쵸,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맛있고 저는 뭐 수, 김치에 우유도 먹습니다.
어. <gasps> 진짜요?
네, 진짜 김, 저는 김치에 모든 음식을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저 김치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고
아, 어머, 어머, 어머.
그치, 그치, 그치. 괜찮지.
저는 모든 게 <laughs> 가능해요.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그만큼 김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치. 음,
네.
저는 김치 수제비를 먹었다는 걸 꼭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오.
네, 어, 이런 티엠아이 너무 좋고요.
예, 예.
저녁 노을 하늘을 나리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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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좋은 노랫소리가 들리면 So much I miss you. 좋은 영화를 볼 때면 또 생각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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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와 나누던 나의 하루는 이젠 없는데 별이 뜨는 밤이면 언제나 So much I miss you. 소리 없이 눈물이 흐르면 No, no, 너의 목소리도 So much I miss you. 어제도 오늘도 언제나 So much I miss you. 소리 없이 눈물이 흐르면 너의 목소리도.
커피, 베이커리 둘 다 좋은데 어쩌지?
주문하신 서울 카페인 베이커리 페어입니다. 이월 십구일 수요일부터
저는 어제 중국에서 왔습니다.
너무 예뻐.
상해를 갔다 왔는데
아, 의상.
아, 한국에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지금 마타하리랑 또 다른 것들이 있다 보니까 열심히 살고 있어요. 다양한 방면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아침이 뭐 무슨 스케줄 있어요?
아, 오늘 마타하리 또 인터뷰가 있었어가지고 어, 인터뷰를 오기 전에 인터뷰하는 시간을 갖고 왔어요.
그럼 내일 뭐 할 거예요?
내일요? 아, 내일은 또 티엠아이지만 내일은 제가 이제 이번 주에 대만 또 가잖아요.
네.
타이베이를 가기 때문에 런스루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일은 또 런스루도 있고 이것저것 또 바쁘게 또 하루가 보내질 예정입니다.
언니 타이페이에서 중국어로 할 거예요?
아, 네, 제가 타이베이에서 제가 아직 그럴 만한 실력은 이미 아셨겠지만 그런 실력은 또 아닌데 열심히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물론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네? 오늘 오늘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
보세요.
오늘 엠디 나왔던데. 아, 맞아요. 오늘 오늘 또 제가 제 입으로 좀 말하기 껄끄럽긴 하지만서도 제, 어, 제가 그 이월에 저의 아, 진짜 하네요. 제 입으로. 아, 그래도 이런 이런 거 이렇게 말하는 성격은 아닌데 제가 이월에 생일이 있어서 이번에 또 매년 생일마다 이렇게 좀 굿즈를 항상 만드는데 이번에는 제가 의견을 냈어요. 항상 냈지만 다이어리, 일기를 용순이랑 같이 쓰는 일기를 만들고 싶다. 그래서 제가 진짜 삼십 일 한 달 동안 진짜 이렇게 빡세게 일기를 써본 적이 없어요. 네. 틈틈이 계속했어요. 그래서 진짜 주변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기 쓰는 사람 처음 봤다고 하셨어요. 저희 언니도 그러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요.
너무 귀여워요.
솔라 화이팅!